할렐루야. 지난 시간에 연이어서 말씀을 전해드려야 될 텐데 성경 27권을 통해서 내가 성경 어느 자리에 있는가 우리 그거 발견하기로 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어디까지 했냐 하면은 갈라디아서까지 했나 봐요. 예. 근데 잠깐 복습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 기초가 뭔가 하면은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말씀에 기초해서 성령의 역사하심 따라서 사도행전을 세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기초 아래 교회를 세웠는데 이 기초 아래 교회를 세워놓고 이제 각 교회마다 말씀으로 양육해야 되는데 그 말씀의 양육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았느냐에 따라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말씀인데 이 로마서하고 이제 갈라디아서는 이제 같은 맥락의 은혜의 복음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같이 은혜의 복음을 이제 믿고 말씀에 견고히 쓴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고린도 전후에서 말씀해 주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지식과 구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식이 바로 곧 사복음에 있는 그리스도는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고 또한 마가복음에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또한 높아지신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씀해 주고 누가복음은 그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해 주고 요한복음은 그분이 또한 본성은 누구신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본성은 바로 하나님의 본성이요 신성으로 오신 그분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말씀이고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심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을 말해주고 있는 내용 가운데서 이제 사도행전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세운데 로마서와 갈라디아를 통해서 말씀으로 교육받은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후서는 이제 이같이 말씀으로 교육받은 성도들의 어떻게 덕을 세우면서 교회를 섬기며 살아야 될 건가, 어떻게 덕을 세우면서 성도의 교제를 해야 될 건가, 어떻게 덕을 세우면서 주의 종을 섬길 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같이 이제 고린도 전후서를 지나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통해서 이제 진리로 무장하는 그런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교회론을 통해서 예정론을 통해서 어떻게 성도들이 무장해야 될 것인가, 빌립보서는 환난 중에서도 어떻게 교회를 섬길 것인가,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로 머리로 하여 어떻게 섬길 것인가, 빌레몬서는 개인의 신앙관을 어떻게 무장해야 될 것인가를 설명해 준 것이 이제 진리로 무장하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단계가 있다 그랬어요. 아, 내가 그러면은 지금 진리로 무장하고 있는 이런 단계구나. 내가 지금 덕을 세우는 이런 삶의 단계구나. 내가 지금 교육을 받고 있어서 하나님의 이제 이신득의는 무엇인가를 교육받고 있는 그런 단계구나. 이런 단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 말씀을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교회 생활의 무장입니다. 어떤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교회의 무장. 그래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또한 소망의 인내가 있어서 온 아시아뿐 아니라 아가야 지방까지 소문이 퍼지는데, 어떻게 이 교회의 무장 생활을 성도가 이 환란 유대인의 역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적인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도 우리가 접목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 전후서는 교회의 행정 지침이다. 이건 목회자들이 해야 될 거예요. 교회 행정 지침 이렇게 해서 디모데 전후서는 말하고, 또한 이제 디도서는 이제 정당한 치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 교회에서 치리 모습이고, 히브리서와 베드로 전후서는 정말 유대인의 핍박 속에서 유대인보다 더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며 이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 히브리서하고 베드로 전후서고, 요한 1, 2, 3서에서는 이제 요한 1서에서는 하나님의 존재를 말했고, 2서에는 이제 노스틱주의, 그노시스의 사상, 이런 이단에 대해서 경계할 것을 말하고, 이제 요한 3서에서는 나그네들을 잘 섬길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이 나그네가 복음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자 가이오 장로가 잘 섬겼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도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오는 디메드리오가 디오드레베에 대해서도 말해주고 있는 것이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위해서 복음의 사역자들을 섬기고 어떻게 우리가 천거를 받아야 되느냐 신앙에, 또 이제 디메드리오와처럼 이같이 그노스시 사상을 갖고 나그네들을 접지 않고 음해하고 배척하는 이런 모습의 사람들을 나타내 주고 있는데, 바로 우리 현실적으로도 교회에서도 이런 세 가지의 사람의 구분들이 있다 합니다. 나는 어느 구분에 속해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요한 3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정말 이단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이제 요한 2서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잘 무장해야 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같이 정말 율법주의와 싸우고 이단주의자들과 싸우는 내용입니다. 야고보서는 세속주의와 싸우는 건데, 야고보서는 특히 주된 내용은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신득의라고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우리는 막 살아도 된다. 왜? 우리 세상에 그냥 즐기고 살아도 우린 구원받았다. 이게 구원파들의 한 노릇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원파들이 하는 이런 행동에서 벗어나라. 너희가 세속적인 것 갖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고 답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바로 이신득의를 착각하고 세속적인 데에 빠져 사는 사람들에게 이제 권면해 주고 있는 말씀인데, 정말 우리 교회 안에도 이제 교회에서는 믿음으로 사는 척 하는데 교회 딱 문 열고 나오면 세속적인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경고해 주신 말씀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유다서는 적그리스도와 또한 싸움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단자들과 우리가 싸움하는데 이단자들과는 아무나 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정말 그리스도로 무장한 자, 아까 우리가 무장해 누가 그랬어요? 빌립보서나 에베소서나 골로새서 진리로 무장한 사람들이 이같이 유다서에 나오는 적그리스도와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적그리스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같이 정말 우리도 이 세상 살면서 정말 이 사악한 이 시대에 어떻게 적그리스도와 우리가 싸워서 삽니까? 진리 아니면은 도저히 적그리스도를 배척할 수 없고 적그리스도와 싸워서 이길 수도 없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적그리스도와 싸우는 그런 자세가 되려면은 마태복음부터 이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사복음의 진리 안에 굳건히 서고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의 말씀대로 굳건히 서서 이제 적그리스도와 대변해서 싸울 수가 있지, 이렇게 단단히 서지 못하고 진리로 무장하지 못하면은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오늘 성경 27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어디 있는가, 내 신앙이 지금 어디 와서 있는가, 정말 에베소서에 와서 있는가, 갈라디아서 와서 있는가, 고린도 전후서에 와서 있는가, 자기의 신앙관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정말 믿음의 장성한 분량을 가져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요한계시록까지 가야 된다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그리스도의 승리를 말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새 요한계시록 갖고 많이 협박, 공갈, 이상한 그냥 외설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런 정말 어려움, 그런 이제 환난 이런 거는 정말 믿음으로 굳건히 쓴 사람들하고는 관계가 없고, 정말 믿음에 굳건히 서서 승리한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승리 아래 정말 왕권을 갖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같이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가 정말 무엇인가를 바로 알지 못하면은 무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또한 하나님은 여호와시다고 증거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호와는 무엇인가? 우리 그것을 아는 거예요. 여호와는 전능자시요, 여호와는 정말 무소불능하신 정말 그런 분이시요, 그런 여호와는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요, 여호와는 우리의 정말 주권자시라는 것을 이런 고백하고, 여호와는 신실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그런 신앙을 갖고 우리가 승리하는 여러분과 또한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27권을 통해서, 신약성경 27권을 통해서 내가 어느 반열의 성경에 지금 머물러 있는가에 따라서 더 앞으로 전진해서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정말 잘 무장된 여러분들이 되어서 적그리스도와도 싸워서 승리하고 정말 세속적인 모든 삶 속에서도 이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